비행기가 추락할 때 구명조끼를 먼저 착용해야 하는 것은 승무원이고 그 다음에는 보호자입니다. 보호받아야 할 어린이나 노약자가 가장 마지막으로 구명조끼를 받는 이유는 당신의 인생의 불안을 평안으로 김피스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훌륭한 리더가 되는 여섯 가지의 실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 내용 간단히 리마인드 하자면 먼저 앞에 세 가지에 대해서 나눴는데, 첫 번째는 리더의 사고방식을 길러야 한다는 것이었고 패러다임 shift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두 번째는 팀원들과 일 대일 면담을 정기적으로 가져야 된다는 이야기였고 경청과 질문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성과를 내는 팀을 만드는 것이었는데, 그러기 위해서 팀이 뭘 하는가를 정하기에 앞서 왜 하는가를 고민해봐야 한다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부터 다섯, 여섯 번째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훌륭한 리더가 되기 위한 실천 네 번째, 피드백 문화를 정착시켜라. 일반적인 피드백은 문제 해결을 목적으로 둡니다. 하지만 효과적인 사고방식을 적용한다면 팀 전체를 끌어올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 피드백을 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받기도 해야 합니다. 피드백은 지금 현재 상황이 좋으니 더 좋은 방향으로 밀고 가보자 하는 행동 강화 피드백과 지금 현재 상황이 좋지 않고 부정적이니 한번 경로를 바꿔보자 하는 행동 전환 피드백으로 나뉩니다. 특히 행동 전환 피드백은 잘하고 있지 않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때문에 사실과 소설을 구분하여서 피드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사실이란 주관적 의견은 전혀 반영하지 않은 객관적인 사실에만 입각하여 피드백을 하는 것인데요. 그래야만 듣는 사람이 거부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주에 세 번 지각한 직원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 사람에게 행동 전환 피드백을 할 때 일반 상사들이 하는 것처럼 너 요즘 맨날 지각해서 어떡하려고 그래? 하는 것은 오히려 미안한 감정을 가져야 할 그 직원에게 억울한 마음이 들게 하고 억울한 마음을 넘어서 분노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결코 건설적인 피드백이 오고 갈 수 없고 감정만 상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피드백을 제공하거나 제공받을 때 두 경우 모두 성장을 위한다는 의도를 꼭 먼저 이야기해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 피드백이 감정적으로 진행되지 않고 리더가 피드백을 받는 경우에는 그 피드백 내용을 숙지하고 감사를 표시하고 반드시 지켜내야 다음번에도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문화를 정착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리더가 되기 위한 실천 다섯 번째, 팀의 변화를 이끌어라. 대부분의 사람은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환경이 변화한다는 것은 생존 본능을 자극시키기 때문이죠. 조직의 변화는 조직의 성장의 필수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리더라면 방해 요소들을 제거해가면서까지 변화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변화에 실패하는 다섯 가지 이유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더가 미숙하다는 것입니다. 리더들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거나 팀원을 효과적으로 참여시키지 못한다면 변화는 실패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분명한 비전이 없다는 것입니다. 리더가 분명하고 정확하고 목적의식이 고취되는 비전을 제시해야만 팀원들이 따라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소통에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보통은 일방적인 소통 방법이 가장 큰 문제점이죠. 네 번째로 실패하는 이유는 방향에 혼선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한꺼번에 너무 많은 변화를 시도하거나 주요 목표들이 서로 충돌한다면 변화는 진행되지 않고 멈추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변화에 동참하지 않는 것입니다. 리더가 팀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실패한다면 변화가 문제가 아니라 팀이 제 기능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변화에 실패하는 이유 다섯 가지를 살펴보고 또 변화 모델이라는 것을 참고해야 합니다. 변화 모델은 현상 유지기, 혼란기, 적응기, 성과 향상기라는 사이클을 가지게 되는데 각 시기에 따라 취해야 할 조치가 다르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할 것은 현재 팀의 흥망성쇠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 팀이 혼란기에 있는 상황이라 성과가 악화되고 있다면 팀원들과 일 대일 피드백을 중점으로 변화를 모색해야 합니다. 그리고 변화가 시작된 적응기는 이 변화에 잘 적응하고 성과를 내기까지 달려가야 하기 때문에 정확한 목표 설정과 스코어 보드를 활용하여 실수를 하더라도 계속 전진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또 성과 향상기라면 오랜 시간 혼란과 적응을 거쳐 성과를 내기 시작한 팀원들을 축하해 주셔야 되고 바로 이어서 새로운 비전도 제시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성장이 정체되는 현상 유지기로의 진입이 늦어지게 되면서 최대한의 성과를 얻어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성공하는 리더들이 실천하는 여섯 번째, 시간과 에너지를 관리하라. 가끔 시간 관리를 잘한다는 사람을 보면 다이어리나 스케줄러를 빈틈없이 꽉꽉 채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막 갓생 산다면서 빼곡한 스케줄러를 보여주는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을 돌볼 틈이 없죠. 하지만 그것은 시간 관리를 잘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무 바빠서 자신을 돌볼 틈이 없다는 것은 마치 연료가 다 떨어진 상태인데도 운전하느라 너무 바빠서 주유소에 들릴 수 없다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 관리의 핵심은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는 데에서 시작합니다. 내 인생의 가치를 기준으로 우선순위를 정확히 파악하여 급한 일만 처리할 것이 아니라 급하지 않지만 중요한 일들을 스케줄에 집어넣어야 합니다. 보통 우리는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볼 수 있기 때문에 주간 일정을 작성하게 되는데요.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과 그 해야 할 일을 지속하게 해주는 에너지를 채울 일, 그 두 가지를 모두 배치해야 합니다. 인생의 다섯 가지 주요 에너지원으로는 운동, 식사, 수면, 관계, 휴식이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전부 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할 수 있으니 에너지원 중에서 가장 결핍이 심한 부분부터 보강하기 시작하십시오. 잠이 부족하다면 스케줄에 잠을 넣으시고요. 운동이 부족하다면 운동을 집어넣어 보십시오. 모든 영역에서 에너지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결핍된 부분에서만 에너지가 회복돼도 내가 일을 처리해낼 에너지들이 생길 것입니다. 비행기가 추락할 때 구명조끼를 먼저 착용해야 하는 것은 승무원이고 그 다음에는 보호자입니다. 보호받아야 할 어린이나 노약자가 가장 마지막으로 구명조끼를 받는 이유는 그들을 도와줄 사람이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이죠. 팀을 효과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반드시 리더가 자신을 보살필 줄 알아야 합니다. 지난번 편에 이어서 훌륭한 리더가 되기 위한 여섯 가지 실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리더의 사고방식 기르기, 정기적인 일 대일 면담 갖기, 성과를 내는 팀 만들기, 피드백 문화 정착시키기, 팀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시간과 에너지를 관리하기입니다. 어디서 들어본 것 같고 사실 아주 특별하지는 않지만 세계적인 리더십의 권위자 스티븐 코비의 회사 프랭클린 코비의 교육을 바탕으로 작성한 내용들이니 시청하고 계신 리더라면 이 항목을 잘 점검하시고 좋은 팀 이끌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깜깜한 골목길이 무서운 것처럼 불안은 무지로부터 옵니다. 저는 여러분이 꼭 필요한 지식과 지혜를 얻어 인생의 평안을 누리시길 원해 오늘도 영상을 찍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어 고맙습니다. 안녕!